안녕하세요. 수학의 모든 것의 강창원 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경제수학 마지막 단원, 큰 4단원 미분과 경제생활로 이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1단원, 2단원, 3단원 잘 따라오셨나요? 처음에 수, 비율 이런 거부터 출발해서 중간에 등비수열, 합 구하는 거, 연금 잘 넘어오셨고 세 번째 함수, 복잡한 함수에 대해서 공부했다면 지금 이제 마지막 수학의 꽃은 미분이다 라고 하는 말이 있대요. 그만큼 미분이 유용하기도 하고 좀 어렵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잘 따라오셨기를 바라고요. 최대한 이 부분은 여러분들 일단 그 체감 난이도 자체가 어려우니까 이해하기 쉽고 간결하게 설명할 수 있도록 제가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준비되셨나요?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를 알 수 있는 생각 열기입니다. 캥거루 과속 막는 구간 단속, 서울 도심 첫 도입. 여기는 이제 도심지 지역을 나타낸 건데요. 내용을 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도봉구의 편도 2차로 도로에서 과속 구간 단속이 실시된다. 고속도로가 아닌 도심 일반 도로에 구간 단속 시스템이 도입되는 건 처음이다. 과속 구간 단속은 단속 구간의 시작과 끝 지점에 단속 카메라를 설치해 평균 속도를 산출함으로써 속도 위반을 적발하는 방식이다. 구간 단속은 카메라 설치 지점에서만 속도를 줄이는 이른바 캥거루 과속을 막기 위한 제도이다. 고속도로의 경우 교통사고 감소 효과가 입증되었다. 그러나 도심 일반도로 도입은 쉽지 않았다. 중간에 연결도로가 있으면 평균 속도 측정이 어려워서다. 경찰청은 서울 도봉구 쌍문동 노회로에서 평균 속도뿐 아니라 시점과 종점의 과속 여부도 단속하는 고속도로와 달리 진입부터 진출까지 평균 속도만 확인한다고 밝혔다. 라고 주제가 나와 있는데요. 사실 이 긴 내용이 중요한 건 아니고요. 오늘 목표는 이거예요. 평균 속도를 구할 수 있는가? 그거에 대한 개념입니다. 그냥 이 상황은 이런 거예요. 여러분 고속도로에서 뭐 전방에 시속 100km 과속 카메라가 있습니다 라고 하면 싱 달리다가도 자동차들이 130km 달리다가도 그 순간만 잠깐 속도를 줄였다가 지나가면 다시 속도가 빨라지잖아요. 그걸 이제 캥거루라고 해서 이제 이름을 붙여주고 대신에 구간 단속이라고 해서 5km 구간 동안 평균 속도가 100km를 넘으면 안 돼 라고 하면 그 긴 기간 동안 자동차가 속도를 유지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게 훨씬 효과가 있다더라 라고 하는 개념이고, 다만 고속도로는 방향이 한 방향이기 때문에 시작하는 차들과 종료하는 차들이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평균 속도 계산하기가 쉬운데 일반 도로에서는 이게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지나다 보면 진출로, 진입로, 교차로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시작 구간에 없었던 차들이 유입되거나 시작 구간에 있었던 차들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쉽지는 않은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처음으로 도심에 이제 적용했다라는 내용인데 중요한 건 그게 아니라 뭐다? 평균 속도를 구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게 목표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간단하게 평균 속도에 대한 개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학교 때 배우셨나요? 거참속 시원하다. 그죠? 뭐였죠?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에 의해서 표현되는 겁니다. 내가 100km 평균 속도 100km로 2시간 가면 200km 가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거속시라고 외우고 이 시간을 순서를 바꾸면 속력이 중요한 거니까 우리 문제에서는 이제 속력을 구할 거예요. 속력은 시간분의 이동 거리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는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다라고 공식을 외우셔야 됩니다. 세 개 중에 하나만 외우시면 되겠죠. 그죠? 중학교에서는 이렇게 배웠어요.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입니다 라고 요 표를 나타내고, 우리가 찾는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우리가 구하려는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이런 공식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꼭 외우셔야겠죠. 그죠? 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수업을 통해서 좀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이 내용하고는 직접적인 연관은 없는데 여러분 혹시 속도와 속력의 차이를 아시나요? 제가 이 평균 속도라는 말이 조금 마음에 걸려서 제가 요거 하나 설명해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속도, 속력 둘 다 빠르기를 나타내는 방법인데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 두 개를 여러분이 이 강의를 통해서 구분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속도는요, 영어로는 velocity라고 불러요. 그리고 뜻은 뭐냐면 단위 시간당 이동한 크기와 방향을 가지는 양. 여기에서 중요한 건 단위 시간당, 뭐 한 시간당 몇 킬로, 이 시간당이 중요한 거고, 다음 크기와 방향을 가지는 양을 속도라고 불러요. 속력은요, 영어로 스피드라고 불러요. 스피드라고 부르고요. 단위 시간당 이동한 크기의 양이에요.
여기에서 중요한 건 크기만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속도는 방향까지도 같이 언급을 해주는 게 이제 원칙이에요. 뭐냐면 북쪽으로 100km. 일단 단위를 써드릴게요. 속도든 속력이든 단위는 이제 이런 걸 쓸 거예요. 단위 시간당이니까 킬로미터 per hour. 이건 무슨 뜻이에요? 1시간당 몇 킬로미터를 가는지. 미터 per sec. 이건 무슨 뜻이에요? 1초당 몇 미터를 가는지. 예를 들어서 자동차는 100km per hour 이런 단위가 맞을 거고요. 태풍의 바람의 속도 5m per sec. 얘는 1초당 5m를 갑니다 라고 하는 요 단위 시간당 이동한 거리인데, 차이는 속도는 이렇게 나타내실 수 있으셔야 돼요. 뭐냐면 방향을 언급해야 돼요. 그래서 북쪽으로 시속 100km 라고 표현하면 속도를 나타내는 거예요. 방향 북쪽, 그 다음에 시간당 100km를 갑니다. 이런 뜻이니까. 속력은 그냥 크기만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시속 100km 라고 이렇게만 표현합니다. 이 두 개가 다른 거예요. 그럼 여러분 여기 나와 있는 평균 속도가 맞을까요? 평균 속력이 맞을까요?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제일 많이 쓰이는 오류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자동차, 혹시 이거 아세요? 자동차 속도 계기판, 속력 계기판이 있으면 어떤 게 맞는 표현일까요? 자동차에서 운전을 할 때 그 속도가 나와 있는 거 있잖아요. 속도, 제가 속도란 말 쓰면 안 되는데. 둘 중에 엄밀히 따지면 맞는 표현은 속력 게시판이에요. 왜냐면 제가 앞으로 전진하든 뒤로 후진하든 크기만 나타나잖아요. 그죠? 앞으로 50km 속도로 가고 있어요. 뒤로 50km 속도로 가고 있어요. 이렇게 안 나타내지잖아요. 제가 뒤로 가도 밟으면 20 이렇게 숫자만 표현되는 거니까 엄밀히 따지면 속력 계기판이 맞아요. 그런데 인터넷 검색해보면 속도 계기판이라는 말을 더 많이 씁니다. 이게 우리들이 흔히 잘 모르고 쓰는 표현? 근데 우리는 일반적으로 그냥 속도와 속력의 개념을 구분 짓지 않잖아요, 일반 사람들은. 그래서 속도가 더 와닿아서 속도 계기판이라는 말을 더 많이 쓰기를 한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은 이 속도와 속력을 구분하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구분하는 게 어떤 차이가 있는지 제가 예를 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수직선 위에서의 운동을 가지고 하겠습니다. 이 수직선은요, 앞, 뒤 두 개밖에 없는 거예요. 앞으로 갔거나 뒤로 갔거나 1차원에 대해서만 제가 예를 들어 드릴게요. 평면은 방향이 많으니까 제가 요걸 가지고 예를 들어 드리는데, 수직선상에서 어떤 물체가 원점에서요, 요 방향으로 1시간 동안 50km를 갔어요. 그러면 속도는 어떻게 되죠? 속도는 시간분의 이동거리예요. 시간분의 이동거리라서 1분에 얼마가 되냐면 50km 라고 해서 50km per hour 똑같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속력은요, 얘도 1분에 50 하면 50km per hour 라고 해서 이 경우는 속도와 속력이 같은 경우예요. 그리고 엄밀히 따지면 속도로 계산할 때 이 50은 플러스 50으로 계산이 된 겁니다. 두 번째, 수직선상에서요, 어떤 물체가 원점이 있었는데 요번엔 반대로 간 거예요. 반대로 가서 2시간 동안 80km를 이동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 경우에 속도는요 라고 하면 이때 속도는 2시간 동안 간 거예요. 2시간 동안 80km를 갔으니까 80이라고 해서 40이 돼야 되는데 주의하셔야 되는 건 원점을 방향으로 반대로 갔어요. 반대로 갔으니까 속도에서는 얘가 무슨 부호가 받냐면 마이너스 부호가 붙어요. 그래서 2분의 마이너스 80에서 마이너스 40km per hour라는 식이 되는 거예요. 아, 요 기호만 가지고 뒤로 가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게 여기에 제시가 돼 있는 거죠. 그런데 속력은요, 어떻게 되는 거냐면 2시간 동안 얼만큼 갔니만 묻는 거예요. 얼만큼 갔니. 그러니까 앞으로 가든 뒤로 가든 상관없어요. 그래서 2분의 그냥 80으로 계산해서 40km per hour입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속력만 주어졌을 때는 이 물체가 앞으로 가고 있는지 뒤로 가는지 모르는 거예요. 혹시 이 1번과 2번 구분하실 수 있을까요? 더 신기한 거, 세 번째. 원점에서요, 어떤 물체가 어떻게 이동하냐면요, 1시간 동안 50km를 갔어요. 앞으로요. 근데 여기에서 방향을 바꾼 거예요. 방향을 또 바꿔서 나머지 1시간 동안 또 얼마를 갔냐면 50km를 와가지고 최종 원점으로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제자리로 왔어요. 이랬을 때 평균 속도를 구해보세요 라고 하면 속도는 얼마가 되냐면 2시간 동안 어떻게 된 거냐면 안 간 거야. 이동한 거리 양이 없어서 0으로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선생님 갔다가 왔잖아요. 속도의 개념은 지금의 위치로부터 얼마만큼 멀리 떨어져 있는지, 그걸 멋있게 표현하면 이동 변위라고 하거든요. 차이. 근데 원점이니까 차이가 없는 거예요. 제가 갔다가 무슨 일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다시 왔어. 그래서 이 경우에는 속도가 얼마냐면 세상에 0이 되는 거예요. 움직였지만. 그리고 속력은요, 2시간 분에 얼마가 되는 거냐면 앞으로 50km 갔다가 뒤로 50km 갔죠. 최종 몇 킬로를 이동했어요? 100km를 갔습니다. 라고 해서 이렇게 계산되는 거예요. 2분의 100이요. 그래서 50km per hour입니다. 라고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는 거. 요 1번, 2번, 3번 구분하실 수 있으시면 여러분이 속도의 뜻과 속력의 개념을 이해하신 겁니다. 이해되실까요? 오케이. 여기까지 속도, 속력 구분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걸 얘기한 거는 사실은 평균 속도보다는 평균 속력이라는 말이 더 맞을 것 같아서 제가 이거를 알려드린 거예요. 근데 우리가 통상적으로는 그냥 평균 속도, 평균 속력을 같이 쓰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얘가 몇 킬로를, 5킬로를 몇 분 이내에 가야 되는지만 따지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속력이라는 말이 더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어서 말한 건데, 사실 뭐 이 일상생활에서는 그걸 구분하진 않는다라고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그 개념을 이해하셨으면 이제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제가 민채가 자동차를 타고 가족과 벚꽃 여행을 가면서 구간 단속을 하는 노회로를 지났다고 한다. A지점과 B지점 사이에 이동한 시간과 거리가 그래프와 같을 때 평균 속도를 구하시오 라고 주어졌습니다. 평균 속도를 구하시오 라고 하면 그림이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이 그림이 잘 안 보이시죠? 그죠? 여기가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1시간 동안 10km를 간 거고요. 여기 단위는 킬로미터예요. 1시간 동안 10km, 2시간 동안 최종 40km, 3시간 동안 90km를 갔습니다. 라고 했을 때 우리는 어디에서 어디 지점이냐면 요 지점이 A고요. 요 지점이 B입니다. 그랬을 때 A에서 B니까 1시간에서 3시간까지 그 2시간 동안 이동한 거리에서 평균 속력을 구하시오. 문제에서는 평균 속도라고 주어졌지만 따를게요. 저는. 근데 저는 마음이 자꾸 불편합니다. 평균 속력 이게 맞는데. 왜냐면 방향 지금 얘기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속도라고 합시다.
얘는 어떻게 구하셔야 되냐면 시간분의 거리가 되는 거예요. 시간분의 얼마요? 거리라고 이렇게 나타내는 거고, 이 시간은 1시간에서 3시간 동안 몇 시간 움직인 거죠? 맞아요. 2시간분의 라고 되는 거고, 얼마만큼 이동했나요? 라고 하면 90에서 10을 빼니까 식을 이렇게 씁시다. 요게 더 맞겠다. 그죠? 3시간에서 1시간 뺀 거분에 90에서 10을 빼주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2분의 80이니까 40km per hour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얘가 뭐가 되는 거냐면 A 지점부터 B 지점까지 갈 때의 평균 기울기가 됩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아, 평균 속력이요. 아, 평균 속도. 오케이, 이해가 되시나요? 근데 이게 사실은 뭐 구하는 식이에요? 두 점 사이의 기울기 구하는 식이죠. 여기 보시면 요 A라는 점에서 땅땅땅땅땅땅 X가 두 개만큼 갔을 때 Y가 80을 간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2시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80 이동거리. 그러면 요 평균, 요 얘가 뭐가 되는 거예요? 평균 기울기. 이 값이 뭐가 되는 거예요? 속도가 됩니다 라고 이렇게 따져주는 걸 알고 싶은 거예요. 여기 보시면 그 다음 문제가 위의 그래프에서 두 점 A와 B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시오 라고 하는 게 요거죠. 제가 지금 구한 거. 이거분의 이거. 근데 어때요? 똑같이 뭐가 되는 거예요? 40 똑같죠. 그죠? 그래서 세 번째 1과 2의 결과를 비교하여라. 어떻습니까? 평균 속도와 이 평균 기울기는 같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평균 속도 자체가 시간분의 거리거든요. 시간분의 거리니까 아, 이 기울기가 속도를 나타내는구나 라고 알려주고 싶은 겁니다. 되셨죠? 그러면 요 예제 이해하셨고요. 그 다음에 목표는 이거예요. 사실은 미분의 목표는 뭐냐면 민채가 B 지점에서 자동차 안에 속도계, 아 근데 나 이게 마음에 너무 걸려요. 뭐죠? 속력계야. 속력계. 자동차 안에 속력계를 보았다고 하자. 이때 이 속력계는 몇 킬로미터를 가르치고 있을까요? 그러니까 순간 속력을 물어보는 거예요. 순간 속력은 이 점에서의 이 곡선의 접선의 기울기를 따지는 거. 그게 뭐죠? 미분입니다. 아, 오늘의 목표는 미분값을 이용해서 어떤 자동차의 그 순간에 속력이 얼마일까요를 찾는 게 목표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오늘은 그 중에 첫 번째 뭐냐면 평균 속력, 평균 기울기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일단 넘어갈게요.
네, 제가 그림을 먼저 그렸는데요. 어떤 y는 fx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이랬을 때 두 점 사이의 평균 변화율은 정의가 이래요. 함수 y는 fx에서 x의 변화량에 대한 y의 변화량의 비, 결국 얘가 평균 기울기를 나타내는 건데 요만큼이에요. X가 얼만큼 변했는지에 대한 거기에 해당하는 y의 비, 이것분의 이거의 비, 얘를 평균 변화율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걸 기호로 뭐라고 쓰냐면 이 길이를 보통은 델타 x라는 기호를 많이 써요. 델타는 간격을 나타내요. 그래서 x가 얼만큼 움직였을 때 y가 얼마만큼 움직였나요? 라고 해서 x가 a에서 b까지 변할 때 평균 변화율은 공식이 이렇습니다. 델타 x분의 델타 y입니다. 라고 하는 거고, 요게 구체적으로 델타 x가 뭐가 되는 거냐면 두 점 사이에 x 사이의 거리가 되는 거죠. 그죠? X 사이의 거리가 되는 거니까 b-a분의 이렇게 되는 거예요. 델타 x가 사실은 b 빼기 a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y의 차는 누가 되는 거예요? fb-fa입니다. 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사실은 뭘 의미하는 거죠? 평균 기울기 라고 할 수 있고요. 얘가 이제 뒤에 미분할 때 요 기호를 많이 쓰니까 이렇게 할게요. A라는 점을 주인공으로 볼 거예요. A라는 점을 주인공으로 보면 요 B라는 점은 뭐라고 쓸 수 있을까요? A에서 델타 X만큼 더 간 점이죠. 그죠? B 대신에는 A 플러스 델타 X라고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요 FB가 사실은 누구에서의 함수값과 같냐면 FA 더하기 델타 X에서의 함수값이 두 개가 같다더라 라고 하는 거 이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요만큼을 주인공으로 보면 요 값이 델타 X분의 어떻게 더 표현이 가능하냐면 여기에서의 함수값에서 여기에서의 함수값을 빼야겠죠. F A 더하기 델타 X 빼기 F A라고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다더라. 여러분은 이 기호, 이 기호, 이 기호 다 중요합니다. A에서 B까지의 평균 변화율 델타 X분의 델타 Y 또는 두 점 사이의 평균 기울기 식으로 외우셔도 되고요. 델타 X를 주인공으로 보면 밑변의 간격을 주인공으로 보는 거야. 그러면 기준점이 A라는 점이 되는 거야. A에서 델타 X 간격만큼 더 간 거에서의 함수값에서 A에서의 함수값을 뺀 거다더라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요게 두 점 사이의 평균 변화율 외워주셔야 돼요. 캡처노트 보고 가겠습니다.
이제 개념 설명은 끝났습니다. 문제를 통해서 간단하게 해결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fx가 x제곱 플러스 4래요. 우리가 앞에 강의에서 배웠죠. 2차 함수의 그래프 그리는데 x제곱 플러스 4는 4만큼 올라간 거겠죠. 그죠? 이렇게. 여기 값이 얼마가 되는 거냐면 4가 될 거고요. 그리고 1에서부터 3까지 여기가 띵띵띵 1, 여기가 띵띵띵 3까지 1에서 3까지 변할 때의 평균 변화율을 구하세요 라고 하면 그림상으로는 요만큼이 되고 요 평균 기울기가 되는 거예요. 요 90도가 됐을 때 요 값을 찾는 게 우리의 목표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평균 기울기는 어떻게 구하시면 될까요? 무지하게 쉽죠. 편한 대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 3-1분의 F3 빼기 F1 두 점 사이의 기울기랑 같습니다. 그러면 2분의 3 집어넣으면 얼마일까요? 3의 제곱 9 더하기 4니까 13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5입니다 라고 쓸 수 있고요. 2분의 8이니까 아, 두 점 사이의 평균 기울 변화율은 4입니다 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요. 되셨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요번에는 임의의 점이 주어진 거, 이게 변하는 거죠. 얘가 어디 하나가 딱 기준점이 A라는 점을 주어서 A에서 델타 X까지, 얘는 추상적으로 주어진 거예요. 별거 어려울 거 없습니다. 그죠? 뭐냐면 이렇게 쓰면 돼요. 두 번째 공식 델타 X분의 평균 변화율 누구요? F A 더하기 델타 X에서 누구 빼는 거야? F A를 빼는 겁니다 라고 하는 거. 아까 캡처노트에서 공식 외웠죠? 저 점에서 저 점까지의 평균 변화예요. 오케이, 그럼 가자. 델타 X분의 함수 자체가 저거잖아요. 저걸 집어넣는 거예요. A 플러스 델타 X의 제곱 플러스 4요. 함수 자체가 저거니까 저 값에서 마이너스 A를 집어넣는 거죠. 그래서 A 제곱 플러스 4를 요렇게 계산해 주시면 얘가 우리가 찾는 답이 되겠네요. 요거 제가 여기 위로 좀 올려서 풀게요. 요거 계산하시면 델타 x분의 라고 이렇게 나올 거고, 전개하겠습니다. 전개하면 a제곱 플러스 2배의 델타 x 곱하기 a 완전 제곱식 플러스 델타 x의 제곱, 하나의 문자로 보셔야 돼요. 플러스 4, 공간이 좀 작을까요? a제곱 빼기 4라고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쵸? 그러면 a제곱 a제곱 사라지고요. 그 다음에 4, 4 사라지니까 델타 x 분의 이렇게 되는 거예요. 2배의 델타 x 곱하기 a 플러스 델타 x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얘는 하트 공식으로 요 값과 요 값을 분리할 수 있는데 델타 x, 델타 x, 델타 x, 델타 x 약분되니까 2a 플러스 제곱해서 하나 약분되니까 델타 x입니다. 라고 이렇게 주어지는 거. 얘가 2번 문제입니다. 왜는 선생님 왜 답이 숫자를 안 나와요? 라고 하면 주어진 거 자체가 미지수라서 그래. 미지수니까 그거에 대한 평균 변화율은 이겁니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넘어갈게요. 문제 1번입니다. 높이가 100m인 번지점프대에서 뛰어내린 사람의 높이를 식이 주어진 거예요. 이 식이 주어졌을 때 사실 말이 중요한 거 아니에요. 함수가 이 식이 주어졌습니다. 다음과 같이 높이의 평균 변화율을 구하세요. 1에서 3까지, A에서 A 플러스 델타 X까지. 이거 어떤 문제죠? 이 문제랑 똑같죠. 그냥 fx가 이렇게 주어졌는데 요 문제는 fx가 요거라고 주어진 것 뿐입니다. 요거 완전 똑같으니까 요거는 제가 여러분께 풀 수 있도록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문제 1번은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시고 혹시 이해 안 가시는 부분이 있으시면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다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마지막 문제, 문제 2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그래프는 노동시간에 따른 쌀 생산량 간의 관계를 나타내고 있다. 2시간에서 8시간으로 늘어났을 때 이게 밑변의 간격이에요. 이랬을 때 쌀 생산량의 평균 변화율을 구하시오. 아, 이 평균 변화율이 미분이 경제현상에서 이렇게 쓰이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이 미분들이 나중에 여러분 주식이나 뭐 여러 군데에서 이 접선의 기울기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돼요. 이 평균 변화율, 기울기가 중요한 거거든요. 그거의 하나의 예입니다. 뭐냐면 쌀 생산량이 잘 안 보이시죠? 제가 옆에다 그려드릴게요. 이렇게 주어진 거거든요. 얘가 노동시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쌀 생산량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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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들어요. 이게 실제 경제현상 맞지 않을까요? 그죠? 일을 많이 하면 할수록 처음에는 점점 가파르다라는 건 생산량이 많다는 거예요. 평균 생산량이 많은데 시간이 지나면 이제 일의 능률이 떨어지니까 이렇게 점점 점점 내려가는 좀 가파른 곡선이 줄어드는 곡선이 만들어집니다. 이랬을 때 2시간에서 8시간까지의 평균 생산량, 평균 변화율을 묻네요. 그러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2시간에서 8시간까지. 그러면 8-2분의 이거 쉽다 그죠? 9-5입니다. 그러면 6분의 4 약분하시면 3분의 2라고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평균 변화율은 3분의 라고 구하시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요거를 순간 기울기를 구하는 미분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이번 시간 통해서 속도와 속력 개념 공부하셨고요. 그 다음에 평균 변화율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저는 다음 강의에서 다시 여러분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